안녕하세요. 차세대 콘솔 없는 콘솔 전문 유튜버 윈드아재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에스케이텔레콤의 엑스박스 올액세스 소식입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엑스박스 올 액세스란 구 세대 콘솔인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를 게임 패스 얼티밋 이십사 개월권과 함께 이십사 개월 분할 납부 방식으로 구매하는 서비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여하는 서비스, 렌탈 서비스라고 알고 있지만 휴대폰을 할부로 구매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한 달 삼만 구천구백 원, 엑스박스 시리즈 S는 한 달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올 액세스는 에스케이티 고객 한정으로 십일월 삼일 낮 열두 시에 선착순으로 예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타 통신사 이용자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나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케이티를 쓰고 있는 저도 참 아쉬운데요. 올액세스 관련해서 차별 없이라는 말을 강조했던 답변에 비해서 에스케이티가 진행하니 역시나 에스케이티 고객을 우선하는 것은 좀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됩니다. 선착순으로 예약을 성공하면 십일월 십일부터 순차적으로 문자가 발송되는데 그 순서로 배송이 되며 일 차 물량은 십일월 중으로, 이 차 물량은 십이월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시기도 물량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파이브지엑스 클라우드 게임, 게임 패스 얼티밋을 이용하고 있는 사람은 기존 상품을 해지하고 가입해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이 에스케이티를 통한 게임 패스 얼티밋만인지 기존 얼티밋 유저도 해당되는 부분인지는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올 액세스를 중도 해지하는 경우 아직 지불되지 않은 남은 금액을 지불해야 하며 얼티밋은 해지된다고 하는데 위약금이나 정확한 금액에 대해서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 더 정확한 정보를 알게 된다면 고정 댓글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액세스 가입할 때 유의사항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티 고객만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 사전 예약일은 십일월 삼일 낮 열두 시이다. 일 인당 한 대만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두 대 이상 예약하면 취소될 수 있다. 공급 수량 문제로 선착순 마감이다. 사전 예약 시 본인 인증이 필요하다. 파이브지엑스 클라우드 게임, 게임 패스 얼티밋에 가입한 사람은 기존 상품을 해지한 뒤 올 액세스를 가입할 수 있다. 사전 예약 후 번호 이동이나 휴대폰 변경을 하면 안 된다. 이상으로 에스케이티 올액세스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제가 앞으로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저를 도와줄 수 있는 가장 큰 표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